안녕하십니까. 안전진단팀 함성규 매니저입니다. 이번에는 배관 두께 측정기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음파 반사 방식에 의해서 측정되는 원리이며 표면의 코팅을 제거하지 않고 내부의 금속 두께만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현장에서 PLP 배관 노출 시에 측정하며 배관 건정성 정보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측정기기 상단 케이블 연결 후 전원을 켭니다. 두께를 측정하고자 하는 표면을 헝겊 또는 수건으로 깨끗하게 표면 처리를 실시하도록 합니다. 깨끗한 표면에 파란색 카플링 용액을 발라줍니다. 위에 세 개의 그림과 같이 probe의 membrane에 기포가 있으면 측정 능력이 떨어지므로 밑에 그림과 같이 기포를 제거하거나 membrane을 교체하도록 합니다. Probe를 카플랑 바른 위치에 약간의 압력을 주어 고정시킵니다. 이때 probe의 모든 부분이 배관에 닿아야 올바른 측정 방법이며 홈이 파진 곳을 측정하는 경우에는 측정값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모두 닿도록 잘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두께 측정기 화면에 표시되는 측정값을 확인합니다. 측정을 완료한 후 모바일 탭에 들어가셔서 GIS, 기능, 이벤트, 등록, 그리고 해당 배관 위치를 클릭합니다. 등록을 클릭합니다. 측정값, 측정값 추가, 배관의 상, 하, 좌, 우 중 측정한 해당 배관 위치에 측정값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